죽기 전에 손 한번 영웅이 손 한번 잡아보고 죽어야 눈을 감을 건데.
앵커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인터뷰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가슴 따뜻해지는 인터뷰일 텐데요. 제가 지난번에 티엠에이 시상식의 현장에 갔었는데 거기 히어로 이너스 그 카페 모임방 하시는 분을 뵙게 됐습니다. 사진도 찍고 얘기도 많이 나눴었는데 이분께서 제보를 저한테 주셨어요. 아주 따뜻한 내용이었는데 카톡이 왔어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대구 콘서트 때 이 방이동에 있는 카페 사장님이 콘서트 표를 양보하셔가지고 그래서 대구 콘서트를 관람하신 팔 학년 오 반 영신님께서 오늘 방이동 카페에 방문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직접 쓰신 현수막이 있었어요. 대구 콘서트 때. 그 내용이 뭐냐면 아, 팔십오 세라고 써있어요. 현수막에. 직접 쓰신 내용이 오 나의 태양 임영웅 부산 할매야 죽기 전에 영웅이 손 한번 잡아보자 강아지 <laughs> 이렇게 너무 정겨운 현수막을 쓰셨는데 이걸 가수 임영웅 씨가 직접 읽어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카페에 오셔서 어떻게 얘기를 나누셨는지 그리고 오늘 소감은 어떠신지 직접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걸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장미님.
예.
네, 앵커입니다.
예.
본인 소개를 좀 해주세요.
나 부산에, 부산의 영웅시대 장, 장미 할머니예요.
부산의 영웅시대 장미 할머니. 오늘
팔십오, 팔십오 세입니다.
팔십오 세 팔 학년 오 반이시군요.
예. 예.
네, 오늘 부산에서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열 시 십오 분 차에.
아, 열 시 십오 분 참 점심 넘어서 도착하셨겠네요. 그쵸?
예.
오늘 어쩐 일로 방이동까지 오셨어요?
아, 여기 카페 사장님하고 얼굴을 모르면서 전화 통화로 계속 해, 하고 이래가지고 옛날에 이, 이 카페 사장님이 나를 대구 콘서트도 보, 보게끔 표를 사가지고 붙여주고 이래서 내가 대구 콘서트 봤거든요.
네. 어. 네. 아, 대구 콘서트를 관람을 하셨네요.
응. 예, 예.
그 장미 언니께서는 대구 콘서트 때 그 뭐 써가지고 가셨다면서요?
예.
대구 콘서트 때 뭐라고 써가셨어요?
그, 오, 나의 태양, 부산의 할머니야.
죽기 전에 영웅이 손 한번 잡아보자. 내 강아지.
아, 그래서 그날 화면에 이제 콘서트 중에 잡히신 거잖아요. 그 플래카드 쓰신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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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플랜카드가 그게 큰 화면에 한번 잡혀가지고, 그게 지금 난리다.
예. 그때 그럼
아이고, 죽기 전에 손 한번 영웅이 손 한번 잡아보고 죽어야 눈을 감을 건데.
아, 왜 그런 얘기 하세요? 오래오래 보시, 이십 년, 삼십 년 봐야지 가수 임영웅 씨 얼굴을 보실 때 어떠셨어요?
<laughs> 아이고, 내가 안 그래도 지금도 이 세상에서 내만치 영웅이한테 빠진 사람 없을 거예요.
지, 장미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전국의 영웅시대 팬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그쵸?
<laughs> 영웅시대 사람들은 섭외도 할 수 없어. 나는 진짜 낮이나 밤이나 영웅이 아니면 못 살아요.
아, 맞아요. 그거는, 그거는 저도 진짜 이해가 돼요.
예.
장미님 말씀이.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주무실 때까지 영웅 씨 노래만 들으시는 거죠?
예. 우리 집에 가면 영웅이 사진이 쭉 이래 나열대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나도 손주가 서른세 살짜리 하나 있고 서른다섯 살짜리 손주 두 놈이 너무너무 잘생긴 영웅보다 키 큰 놈들 두 놈이 있어요. 그 아들이 내 영웅이한테 밀리다니까.
네. 가수 임영웅 씨가 손주 둘을 이기셨군요.
아니, 내 우리 손주가 친손주가 두 놈인데 큰 놈은 서른다섯 살 먹고 일 미터, 일 미터 팔십삼이고 키가.
네. 네. 오, 네.
또 그 작은 놈은 일 미터 오, 어, 저, 저, 일 미터 팔십오고 하나는 일 미터 팔십삼이고.
네. 네.
그런데 너무너무 잘생긴 놈들이 덩치도 덩팔도 좋은 놈이 둘이 있는데 영웅이한테 그 아들이 밀렸어요.
말 다 했네. 그쵸?
<laughs> 예.
핏줄을 이겼어. 핏줄을 세상에.
그래, 어, 어, 우리 집에 가면 영웅 사진 쫙 나열대가 있거든.
네.
어, 그거는 며느리는 안 좋아하더라고. 며느리, 며느리는 안 좋아해.
그러면 콘서트를 대구 콘서트 보시고요. 장미님 또 어디를 보셨어요?
대구 콘서트 보고 못 봤지. 내가 창원 가고 대구 가고 두 개밖에 못 봤어요.
창원 거는 그러면 티켓을 누가 구해주셨어요?
우리 외손주 며느리.
외손주도 아니고 외손주 며느리?
외손주, 예, 외손주가 원래 뭐 다섯 살인가 뭐 이러는데 신랑 각시가, 각시가 한 살 작게.
네.
그런데 그 손, 손을, 손 며느리가 표를 저것이 오마이 거 하고 그렇게는 우리, 우리 딸하고 내하고 둘이 보라고 표를 두 장을, 두 장을 사주더라고.
네. 네.
그래 창원 콘서트 봤어요. 둘이서.
진짜 행복한 분이시네요. 어떻게 외손주 며느리가 할머, 그러니까 시할머니신 거잖아요.
예. 예, 시 외할매지. <laughs>
시외할머니 콘서트 가시라고 티켓팅을 해줬어요?
예.
와, 행복한 분이시다.
어, 진짜 행복합니다.
아, 성공한 분이시고, 제가 뵀을 때.
어, 영웅이, 영웅이 때문에, 네, 저, 이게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네. 어떡해.
<laughs>
근데 이번에 부산에서 할 때는 근데 그러면 꼭 가셔야 되겠네요.
예.
벡스코에서 하는데?
어, 백수버스 한 코스, 한 코스 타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동에서, 동에서 타고 한 코스 타고 가는데, 표를 어떻게 구하느냐, 그게 문제입니다. 밤이나 낮이나 그게 걱정이네.
지금 다 밤이나 낮이나 그게 걱정이에요. 표가 제, 어, 벡스코가 만석 조금 넘으니까 한 삼만 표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예, 표 때문에.
그쵸?
그렇게 표를 못 사도 그날 분위기 느끼러 그, 그 현장에는 갈 거예요. 안에 못 들어가도.
어, 감. 아, 그럼 저는 장미님은 볼 수 있겠다. 부산 가면. <laughs> 그러면 이번에 표를 좀 많이 부탁을 하셔야 되잖아요.
<laughs> 예, 여기 부탁해놨어요.
몇 군데 하셨어요?
그 손부미들이하고 또 예, 손주 두 놈, 우리 친손주 두 놈, 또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 뭐 이렇게 한, 한 열 명한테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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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명한테.
표, 화면 표사. 어, 죽기 전에 영웅이 손 한번 잡아봐야 된다고 내가.
이번에는 코로나가 좀 물러갔으니까 이번에 부산 벡스코에서는 손을 잡아주긴 자, 잡아줄 건데 부산 할매한테 손을 한번 잡아주기를.
<laughs> 예.
아, 그러니까요. 근데 오늘 방이동에 오셔서 영웅 씨 좋아하는 분들 다 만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만나보시니까 어떠세요?
아유, 전부 친형제가 아니고 뭐, 한 식구라, 한 식구.
맞아요.
영웅이만 거쳤다 하면 완전히 한 식구라니까.
무릎 무릎 뒤지. 아, 그러네.
신새끼.
내 새끼.
어, 신새끼.
내 새끼. 내 강아지. 아, 너무 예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인사해.
아, 사진 찍잖아.
응, 사진 동영상.
내 집은 안에 들어갔나?
인테리시네, 우리 어르신. 응, 아유, 너무 고우시네.
곱기는.
음, 힘드셨죠?
아, 조금 있다.
이분이 이제 저기
해주신 거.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아, 그런 역사가 또 있으시구나.
예, 고맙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우리 강아지가 여기 있구나. 아이고, 이 새끼. 아들, 아들, 아들. 우리 새끼.
어, 어서 오세요.
예.
아유, 세상에. 어, 힘드시죠? 아유, 파란 목도리 하시고.
그게 참 좋아요, 장민님. 그쵸?
예. 영웅이가 사람을 이래 끌어당기는 그 마력이 있어요.
있어요. 아주 많아요. 그쵸?
예.
그런데 영웅 씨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도 자석처럼 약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서 만나시니까 참 좋으시겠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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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진짜 완전히 업됐어. 나를, 나를 것 같아요.
<laughs> 나를 것 같아요?
예.
그 영웅시대 카페도,
어디, 별천지, 별천지도 여기, 어디, 내가 뭐, 어디, 어디 천장에 왔나가, 우리 별천지, 별천지.
영웅시대 카페 가입도 기차 안에서 만나신 분이 도와주셨다고요, 장미님.
예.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분은?
아, 예. 그분은 내가 저 대구 콘서트 보러 올라갈 때, 어, 이거, 저, 저, 여, 여기서 방이동에 카페 사모님이 대구 올라갈 때기에 영웅이 티, 티를 입고 올라가면 열차에서 누굴 만나도 만난다.
네. 네. 예. 아, 티셔츠를 입고 가면?
그래가 영, 어, 영, 어, 영웅이 티를 올 입고 열차를 탔는데 부- 부산 사람이 대구 보, 보러 가다가 날로 봤어.
네.
봐갖고 어 영웅시래 그더라고.
예.
그, 그래 대구 보러 가냐고 그걸 가, 가져가는 그 그분이 그래가지고 신미라라고 저 저 영 부산의 영웅시대 그분은 그분은 완전히 내보다가 광팬이더라고.
네.
자동차도 푸른색, 옷도 푸른색, 손톱 매니큐어도 푸른색, 목걸이도 푸른색.
헉!
그, 그분은 완전히 내, 내보다 더 하더라고. <laughs>
네, 오늘 사실 장미님하고 통화해서 저 너무 행복하고요.
예.
저도 집이 부산,
그 방송 내가 방송 자주 봅니다.
아, 감사해요, 장미님.
예, 그지.
네, 티켓팅 꼭 성공하셔서 이번에 가서 같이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와, 저 진짜 오랜만에 인터뷰 <laughs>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제가 아까 울다 웃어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여튼 영웅시대는 가수 임영웅 씨한테도 가족이지만 영웅시대끼리 이렇게 서로 마음을 주고받는 모습이 참 따뜻해서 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부산의 영웅시대 팔 학년 오 반이신 장미님과 인터뷰를 나눴는데요. 티켓팅 때문에 다 걱정이지만 이 콘서트를 보실 때 서로를 생각하고 양보하는 마음이 참 따뜻하게 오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인터뷰 좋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그래도 티켓팅은 참 걱정입니다. 야, 보통 일이 아니네요. 예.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